삶의 위기를 대하는 태도. 네, 여러분들에게도 위기가 오셨죠. 개학이라는 위기. 네, 이 위기를 우리가 어떤 태도로 나아가야 할까? 자, 한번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예전에 이런 TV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아는 사람? 어떻게 알지? 이게 2016년도에 종방을 했어요. 여러분들 4살, 5살 때. 네, 알 리가 없는데. <laughs> 네, 이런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재난이나 재해, 또 위기 상황뿐만 아니라 생활 속에서도 흔히 일어날 수 있는 각종 위험, 사고에 대한 대처법, 또 예방법 이런 것들을 가르쳐 주던 프로그램이었죠. 되게 유용했어요. 유익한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지금은 아까 말한 것처럼 더 이상 방영을 하지 않습니다. 그 나중에 이 프로가 후반부에 갈수록 그 레파토리가 떨어지잖아요. 이 위기나 이 사고 레파토리가 떨어지니까 별의별 위기 상황을 다 알려주는데요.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급하게 손으로 코털을 뽑았는데 갑작스러운 사망. 예, 그래서 코털 뽑는데 조심해라 뭐 이런 <laughs> 방송도 하다가 결국에는 레파토리가 떨어져서 종방을 하게 되었다는 사실. 뭐 어쨌든 좋았어요. 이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전 국민이 아, 이렇게 위기에 대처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예방해야 되는구나 라는 사실을 잘 배웠거든요. 이 프로그램의 취지는요, 제목처럼 위기가 닥쳤을 때 위기 탈출 넘버원, 빨리 탈출해야 한다, 빨리 탈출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돕는데 그 취지가 있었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위기 탈출 넘버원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맞닥뜨린 이 위기는 이 프로그램에서 나온 것처럼 우연히 발생하거나 우리가 운이 없어서 맞이한 게 아닙니다. 우리의 위기는 모든 세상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요, 모든 것을 다스리고 통치하시잖아요. 그 전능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기 가운데 두셨다라면 그 위기가 우연이거나 실수이거나 불행이겠습니까? 아니죠. 하나님의 의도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위기가 탈출만이 해답은 아닌 거예요. 이 위기에 있어서 탈출만이 정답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주신 우리의 위기를 통해서 우리를 다루시고 성장시키시는 분이세요. 이 사실을 오늘 본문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포로 생활의 시작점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바벨론의 포로로 사로잡혀간 이스라엘, 위기를 맞이하게 되죠. 이 위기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네, 한번 살펴보죠. 우리 구체적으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날로 날로 영적으로 타락하게 되었어요. 급기야 우상을 숭배하는 지경까지 이르게 됐습니다. 하나님을 멀리 떠나게 됐어요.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몇 번이나 보내셔서 돌아오라 돌아오라 하셨지만 백성들과 지도자들은 이를 거부합니다. 결국 하나님은 칼을 뽑아 드셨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기로 한 거예요. 바벨로니아라는 도구를 통해서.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여러 번의 침공 끝에 결국 586년에 예루살렘이 완전히 함락됩니다. 성전도 파괴됩니다. 왕족, 귀족, 장인, 학자, 유능한 사람들이 다 포로로 사로잡혀 갑니다. 바야흐로 포로 생활의 시작이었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개인적으로도 민족적으로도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이 위기 속에서 탈출만이 답인가요? 한번 대답해 보세요. 탈출만이 답일까? 아니죠. 하나님은 아까 말한 것처럼 이 위기 속에서 뜻이 있으셨어요. 의도가 있으셨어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4절부터 6절까지인데요. 목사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아내를 맞이하여 자녀를 낳으며 너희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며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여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게 하라. 아멘. 이스라엘의 위기 가운데 하나님의 뜻은 이거였습니다. 탈출이 아니라 바로 정착이죠. 정착. 하나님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정착하기를 원하셨어요. 탈출이 아니라 위기의 한가운데 머물러 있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싶어서? 아니겠죠. 아니겠죠. 너희 죄 지었으니까 고생하다가 다 죽어라. 아니겠죠. 하나님의 마음은 이거였어요. 너희가 비록 죄를 짓고 포로 생활을 하게 됐지만, 그런 벌을 받고는 있지만 나는 너희를 버리지는 않아.
이 위기 속에서 너희를 더욱 만나줄 거야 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위기에 머물러 있는 그의 자녀를 만나주시는 분이에요. 특별히 구체적으로 두 가지 계획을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셨는데요. 7절 말씀을 한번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로 그 땅에 정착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의도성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7절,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아멘. 위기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을 머물러 있도록 한 하나님의 계획 첫 번째, 그들이 바벨론에서 정착하며 그 땅을 위해 기도함으로 바벨론이 평안함을 얻는 것. 하나님이 이런 계획이 있으셨대요. 다시 말해서 그 이방 나라, 이방 땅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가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쓰시려고 하신 거예요. 그런 계획이 있었다는 거죠. 또 두 번째는 뭘까요? 그렇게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이방 땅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거기서 경험하게 되는, 상황과 환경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만으로 자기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게 되는, 그런 백성들로 성장시키려고 하셨던 의도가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위기 가운데 백성들을 괴롭히려고 한 게 아니라요, 미워하셔서 그런 게 아니라요, 선하신 계획이 있었다는 거예요. 선하신 계획이 있었다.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 포로 생활을 마주하면서 아, 탈출해야지, 탈출만이 답이야 라고 생각했다면, 여러분, 그래서 막 밤에 짐을 다 싸가지고 도망쳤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먼저는 바벨론 군대가 쫓아왔겠죠. 그리고 화살을 쐈겠죠. 화살에 맞겠죠. 죽겠죠. 네, 다 죽었을 거예요. 멸망했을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이런 선한 계획이 있다는 사실을 꿈에도 몰랐을 거고요. 하나님을 통한 성장도 어림없었겠죠. 어림없었겠죠. 여러분, 탈출만이 답이 아님을 기억하시길 바래요. 아멘. 아멘. 목사님 어디서 들었는데 이런 친구도 있대요. 이제 계약을 앞두고 제발 계약 오지 않게 해주세요. <laughs> 네, 여러분, 탈출만이 답이 아닙니다. 받아들이십시오. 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위기를 마주했을 때 우리는 세상과 다른 방법을 택해야 돼요. 멈추어서 생각하는 거죠. 아, 이 위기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은 뭘까? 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생각하라. 한 번 더. 생각하라.
이 위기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은 뭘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도 위기가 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어떤 위기를 가장 많이 겪으시나요? 단연코 학업 아니겠습니까? 학업? 여러분, 학업이 여러분에게 큰 위기잖아요. 또 어떤 위기들이 있어요, 여러분에게? 관계의 문제, 또 가정의 문제. 이런 위기들이 우리 삶 구석구석에 있다고요. 어떻게 말하면 아, 우리 삶 자체가 위기구나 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질문해 볼게요. 자, 그렇다면 위기에 닥친 우리의 삶, 탈출만이 답일까요? 아니겠죠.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에요. 위기 가운데 우리가 머물러 있으면 우리에게 찾아와 만나주시고 우리를 성장시키시는 분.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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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것을 생각하십시오. 위기를 맞이하면요, 어떻게 도망가지? 어떻게 탈출하지? 아니요. 하나님은 위기 가운데 날 만나주시는 분, 위기 가운데 나를 성장시키시는 분, 이것을 꼭 생각하시기를 바라요. 각자의 위기가 다 다르겠죠? 각자 그 위기 가운데 하나님이 의도하신 계획도 다 다를 거예요. 하지만 목사님이 확신하는 것은 이거예요. 여러분이 그 위기 가운데 하나님 바라보면서 그 위기 가운데 머물러 있으면요, 반드시 하나님이 여러분을 만나주신다. 아멘. 아멘. 그리고 여러분은 반드시 성장한다. 그것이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다가오는 새학기에 개학 자체도 위기지만 학교 다니는 그 순간순간들마다 얼마나 많은 위기들이 여러분 가운데 찾아오겠습니까? 그때 여러분 하나님을 생각하시길 바래요. 믿음으로 소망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한 가지 여러분에게 목사님이 잘 일러두어야 할 것이 있어요. 여러분이 이 설교 들으면서 한 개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우리가 위기 가운데 머물러 있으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려고 할 때 그 믿음의 행위를 가장 싫어하는 존재가 있다는 거. 누굴까요? 사탄이에요. 사탄. 우리의 대적, 원수, 마귀가요, 여러분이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을 가장 싫어한대요. 그래서 어떻게든 위기 속에서 하나님 만나지 못하려고 막 방해를 할 겁니다. 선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볼 수 없도록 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이런 사탄의 방해가 있었어요. 그들이 바벨론 땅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해야 하는데 그것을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었다고요.
8절과 9절 말씀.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 중에 있는 선지자들에게와 점쟁이에게 미혹되지 말며 너희가 꾼 꿈도 곧이 듣고 믿지 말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방해하는 세력들, 거짓 예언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머물러 사는 것을 막 방해해요. 바벨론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을 막 방해해요. 예레미야 28장 한 장 앞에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이런 주장을 펼쳐요. 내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이곳에서 빼앗아 바벨론으로 옮겨간 여호와의 성전 모든 기구를 2년 안에 다시 이곳으로 되돌려 오리라. 무슨 말이에요? 아, 이 포로 생활 2년이면 끝날 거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거짓말이죠. 너무 착하게 말했나요? 거짓말이죠. 거짓말. 예. 하나님은 포로 생활이 길어질 거니까 정착하고 이 포로 생활을 충성스럽게 해나가면서 나를 만나라 라고 하셨는데, 이 거짓 예언자들은요, 2년이면 끝나 라고 하면서 그들이 정착하지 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교묘하게 위기를 탈출하게끔, 위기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에 관심을 잃게끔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똑같이 이런 일이 반복됩니다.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어요. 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그 선하신 계획을 바라보아야 하는데 거짓말로 우리를 속이는 세력들이 있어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는 지난주에 소개했던 이단들이 있습니다. 이단들은 이런 얘기하죠. 아, 곧 있으면 종말이 올 거야. 이 땅 별로 안 중요해. 그냥 집도 팔고 차도 팔고 다 팔아서 우리에게 바쳐. 이렇게 하죠. 하나님은 우리가 이 일상 가운데 그 위기를 마주하더라도 잘 이겨내면서 하나님 바라보게끔 명령을 하셨는데 이단들은 그렇지 않대요. 이 땅 곧 사라지니까 그냥 그렇게 우리에게 의탁해. 거짓말이죠. 이런 이단들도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고요. 또 있습니다. 쾌락주의. 지금 이 시대에 너무나 만연한 사상이에요. 쾌락주의. 이 땅, 이 세상 금방 끝날 거니까 즐거움만을 위해서 살자라는 그런 사상인데요. 맞나요? 틀렸나요? 자, 여러분, 쾌락만을 쫓아가며 사는 게 맞나요? 틀렸나요? 틀렸죠. 틀렸어요. 하나님의 뜻은 이거예요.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을 만나 성장하는 것을 원하시죠. 하나님은. 우리의 삶은 돈이 전부가 아니고 잘 먹고 잘 사는 거 행복한 게 전부가 아닌데도 쾌락주의자들은 속여요. 즐거운 게 최고지, 이 땅에서 어떤 진지한 게 뭐가 필요해 라고 합니다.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방해하는 거짓 예언자. 여러분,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반대의 경우, 오히려 이 위기 가운데 우리를 너무나 매몰되게 하는 그러한 세력들도 있습니다. 이 사회, 세상의 문화, 마치 따라가지 않으면 도태될 것 같고 망해버릴 것 같은 공포감을 조성하죠. 여러분, 이런 거짓 예언자들이 의도한 대로 우리가 따라가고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내어주면요, 결국 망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위기 가운데 머리를 땅으로 쳐박고요, 평생 포로로 종노릇 하다가 망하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위기 가운데 우리가 어떤 태도로 이 위기를 대해야겠습니까? 첫 번째, 생각하라고 했죠. 아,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있을 거야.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자, 한 번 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는 거예요. 물론 힘들죠. 위기를 맞닥뜨리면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럽습니까? 얼마나 막막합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이 있다 없다? 있다. 있습니다. 포로 생활이라는 이 위기를 겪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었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하고 계시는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앞에 보시고 함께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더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아멘. 어떤 약속입니까? 내가 너희를 반드시 구원해낼 거야. 이 위기 잘 견디면 너희를 구원할 거야, 내가. 이렇게 약속하시는 거죠. 이 약속을 기억했기 때문에 힘들어도 어려워도 견뎠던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고 성장했던 거예요. 여러분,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약속을 하고 계세요. 이 약속을 붙들면 우리는 이 위기를 잘 견뎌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런 약속을 주셨어요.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주님 다시 오신다고, 주님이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겠다고 약속하고 계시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약속을 기억하면 위기를 만나도 좀 더 버텨볼 수 있지 않겠어요?
조금 더 여러분 힘을 낼 수 있지 않겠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약속을 붙듭시다. 폭풍 속에서도 선하신 주님께 나아갑시다. 우리를 만나주시며 우리를 성장시키는 주님을 예배합시다. 주님을 예배하면 소망이 생겨요. 희망이 생겨요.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을 위기 가운데 처박아 버리려고 하는 의도가 아니에요. 잘 견디면 구원을 주시겠대요. 잘 견디면 여러분을 주님의 품으로 이끄시겠대요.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오늘 예배합시다. 이 위기 가운데 참된 예배자가 됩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성장시키고 결국에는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겁니다. 여러분, 다음 주면 개학이에요. 네, 큰 위기가 닥쳐버렸습니다. 네, 어떻게 하실 건가요? 탈출? 아니죠, 아니죠. 잘 견디시고 잘 배우시고 주님의 구원을 경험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해요. 아멘. 네, 목사님의 한마디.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있다. 아멘.